반갑습니다. 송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잉카 문명, 잉카, 잉카 문명에 관한 얘기를 하고자 합니다. 잉카 문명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하는데, 여러분, 남미에 가면 페루, 남미에 가면 그 남북으로 쫙 있는 그 산맥이 무슨 산맥입니까? 안데스 산맥, 안데스 산맥. 안데스 산맥 그 위에 있던 잉카 문명. 지금은 다 망하, 잉카, 잉카족은 오래전에 없어 다 망하고, 잉카 문명의 흔적들이, 유적이 주로 돌 무더기, 제단, 성터, 성벽, 뭐 이런 따위로 지금 남아있는 게 많이 남아있습니다. 잉카 문명의 유적이 그렇게 남아있습니다. 자, 근데 저는 오늘 잉카 문명의 유적 중에 유적을, 주, 유적의, 유적의 주축을 이루고 있는 그 성벽을 이루고 있는 돌멩이에 대해서 얘기하고자 합니다. 돌멩이가 이렇게 돌멩이가 쫙 있습니다. 있는데 얘가 돌 일, 얘가 돌 이, 얘가 돌 N. 이 돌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이게 성, 캐슬, 성, 성, 성터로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자, 그런데 이 돌 일, 돌 이, 돌 삼, 돌 사, 돌 N, 이 수많은 돌들은 어디서 온 돌인가 하는 점입니다. 이게 수입해온 돌일까요? 아닙니다. 안데스 산맥 골짜기에 여기저기 흩어져 있던 돌 중에 돌을 골라와가지고 여기 깎아가 쓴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돌하고 돌 일 혹은 돌 이, 이 돌과 지금도 안데스 산맥에 가면 수많은 바위가 있고 돌이 있습니다. 그 수많은 돌과 이 돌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이 돌은, 이 돌과 지금도 안데스 산맥에 있는 수많은 박혀 있는 그 돌들과 이 돌을 과학적으로, 화학적으로 분석하면 그건 같은 돌멩이입니다. 차이가 하나도 없는 돌멩이입니다. 깨가 분석을 하면 똑같은 돌의 성분은 똑같은 돌멩이입니다. 그 있는 돌멩이를 가져와서 이렇게 쌓았으니까. 그러면, 그런데 이 돌은, 이 돌은 그 이름 없는 잉카 안데스 산맥 골짜기에 있는 수많은 돌들과 이 돌은 과학적, 화학적 성분은 같지만 이 돌의 역사적 가치는 하늘과 땅만큼 다릅니다. 이건 이제 페루 사람만의 문제가 아니라 전 세계 사람들이 다 아끼고 보존해야 할 인류 문명의 중요한 이건 현장이고 이 증거물입니다. 이건 자랑스러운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돌 일, 돌 이, 이 돌은 성터의 일부를 이루고 있는 돌멩이입니다. 이 돌멩이하고 안데스 산맥에 있는 이름 없는 돌멩이하고 이 돌멩이하고 왜 이런 차이가 납니까? 이 돌멩이는 안데스 골짜기에 있는 이 돌멩이는 우리는 모릅니다. 무슨 돌멩이가 어디 어느 골짜기에 처박혀 있는지 알 바도 아니고 관심도 없고 앞으로도 아무도 관심도 없는 겁니다. 이 돌은 이건 대단히 중요한 돌로 앞으로 영원히 보호해야 하고 보존해야 할 돌멩이입니다. 자, 그러면 왜 이 돌이 이렇게 극명하게 서로 돌의 가치가 달라졌습니까? 하는 점입니다. 이건 굳이 안데스 산맥만 그런 게 아닙니다. 이건 첨성대와 마찬가지죠. 첨성대를 이루고 있는 돌, 이 돌도 이 돌하고 똑같은 내용입니다. 이 첨성대를 이루고 있는 돌 하나 둘, 이 돌 하나하나하고 토함산에 있는 돌멩이와 같은 돌멩이입니다. 그리고 백두산에서 지고 온 게 아니에요. 토함산에 있는 그 돌멩이입니다. 이 돌멩이가 같은 돌멩이입니다. 그러면 왜 토함산에 있는 골짜기에 처박혀 있는 그 수많은 돌멩이하고 이 돌멩이하고 돌의 성분은 똑같습니다. 근데 역사적 성분, 역사적 가치는 하늘과 땅만큼 다릅니다. 이건 우리의 소중한 문화유산이고 이 토함산에 있는 이름 없는 돌멩이는 그냥 돌멩이일 뿐입니다. 똑같은, 똑같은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이 하나는 역사적으로 가치 있는 돌멩이고 하나는 가치 없는 돌멩이입니다. 이 분기점, 이 차이가 어디서 갈라지는, 갈라지는, 나누어지냐 하는 겁니다. 구분되냐 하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 이 시간에 얘기하고자 하는 핵심이 바로 이, 이 대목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돌 일, 돌 이, 돌 삼, 돌 사, 이 돌은 성을 쌓는 일에 참여했습니다. 참여. 프랑스 말로 하면 engagé, engagement 하는 말도 참여했어. 이, 이, 얘 돌멩이가, 얘가 본래 안데스 산맥 골짜기에 처박혀 있던 놈이 여기에 참여했습니다. 끼 있습니다. 동참했습니다. 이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놈도 토암산 골짜기에 처박혀 있던 돌멩이가 여기 참가했습니다. 참가, 참여했습니다. 참여했습니다. 앙가제했습니다. 자, 그러면 야, 여기서 우리가 하나 따져야 할 것이, 그러면 이 돌 일은, 이 돌 일이 여기에 참여한 것은 자의에 의해서입니까? 타의에 의해서입니까? 결론으로 말씀드리면 타의에 의해서입니다. 자의가 아니라 타의에 의해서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산속에 있던 돌멩이가, 이름 없는 돌멩이가 잉카 성을 쌓는 성에 얘가 제 발로 걸어왔어요? 제 발로 기어왔어요? 제 발로 굴러왔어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자기 의지가 아닙니다. 얘가 자기 의지대로 온 게 아닙니다. 아니고 다만 그때 성을 쌓던 데 축, 축성할 때, 축조할 때 하, 그 석수들, 돌 나누는 인부들, 이런 사람들이 여기저기 다니면서 돌을 고르고 다닙니다. 그럼 그 중에서 좀 고참되는 놈이 손가락으로 저거 됐다, 저거 쟤 가지고 가자, 저를 찍으면 그걸 이제 목도로 하든지 굴러서 가든지 이 현재 공사 현장으로 돌을 가지고 가는 이동시키는 것입니다. 이건 석수의 눈에 발견되었기 때문에, 석수의 눈에 띄었, 눈에 띄었기 때문에 여기 참, 참가 참여한 것입니다. 자의로 한 게 아닙니다. 타의에 의해서 참여한 것입니다. 타의에 의해서 참여했다 하더라도 이게 참여했기 때문에 역사적 가치 있는 돌멩이가 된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인간의 삶, 우리 자신의 문제를 여기 한번 대입시켜보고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인간 중에서도 나서 늙어서 죽었다. 이건 아무 얘기도 아니에요. 늙어 죽었다. 그건 그만이에요. 그렇잖아요. 늙어 죽은 게 뭐 자랑입니까? 늙어서 죽었으면 그만이에요. 그러나 유관순 같은 사람은 그 어린 나이에 죽었는데 우리 역사의 가장 눈부신 장면에 존경받는 사람으로 남아있습니다. 살아있습니다. 우리 가슴 속에. 왜? 유관순이라는 사람은 역사적 사실에 참여했기 때문에.
안중근, 윤봉길 이런 사람 다 집에 가만히 있어가지고 손자 보고 늙어서 수염에 가지나고 그때까지 살다 죽었으면 우리는 아무도 관심을 안 갖는 것입니다. 역사책에 그 사람 이름이 올라갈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역사에 찬연한 불꽃으로 살아있는 이유는 그 사람이 독립운동 역사에 참여했기 때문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중학교 때는 뭣도 모르고 사일구 학생운동 데모하는 그게 있어도 중학생이 뭣도 모르고 참가해가지고 그 뭐, 그게 옳은 일 같아서 내 생각에 중학생인데, 그래서 부산에 그때 경남 도청이 부산에 있었습니다. 그 데모대에 도청에 가니까 군대에서 나온 장, 장갑차도 있고 저 군, 도청 건물 양쪽 끝에는 기관단총을 든 군인들이 이 데모들을 향해서 총구를 겨누고 있습니다. 근데 데모들이 성난 데모대 군중들이 글로 막 데모를 하면서 도청에 막 돌멩이를 던졌습니다. 유리창이 깨졌습니다. 나도 돌멩이를 막 던졌습니다. 내가 모르기라도 하면 내가 던진 돌멩이로 최하 도청 유리창이 두 장이나 석 장을 깨졌지 싶습니다. 근데 나는 그때는 그게 무슨 일인지 몰랐는데 잘 뭣도 모르고 중학생이 얼라인데 뭣도 모르고 그래 참여했습니다. 그게 옳은 일 같아서. 지나고 보니 그게 사월 혁명입니다. 사일구 혁명입니다. 그게. 그 혁명대 일에 참여했다 이 말입니다. 이거 대단히 자랑스러운 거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는 그러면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역사적으로 가치 있는 일에 참여하면, 가치 있는 일에 동참하면 독재자여 물러가라 하고 또 그런 데모 행렬에 참여하면, 동참하면 역사적 인물이 되고, 유관순처럼 태극기를 가지고 만세를 부르다가 잡혀 죽으면 역사적 인물이 되고, 이토 히로부미를 위해서 폭탄을 던지다가 잡혀 장렬하게 전사하면 죽으면 그게 역사적 인물이 되고, 동참하면 참여하면. 방관자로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거예요. 이건 쓰레기 같은 인간 아닙니까? 늙어 죽는 거 아니에요? 늙어 죽는 게 자랑입니까? 사람이 이 땅에 나서 가치 있는 일을 하고 역사적 일에 동참하고 역사적 일에 직접, 직접 나설 수 없으면 간접적으로 동참하고 뒤에서 후원하고 성원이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의 삶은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이 역사적 현실의 상황에 참여하면 역사적 삶, 역사적 인물이 되고, 참여하지 않으면 안데스 산맥, 토함산에 있는 처박혀 있는 골짜기에 처박혀 있는 이름 없는 그 돌멩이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